또 내려갔다.
근데 그건 왜? <laughs> 그 바닥에 안 박혔어?
어, 바닥에 안 깔려.
어, 뭐야?
<laughs>
괜찮은데? 아니, 이걸 죽이네? <laughs> 쓰레기인가?
사탄도 이건 좀. 사탄도 이거는.
사탄도 걸나?
아, 사탄 또 실업난에 새해부터 벌써 실업난에 시달리네.
아.
저 앞에 크래쉬 있으면 저 기압탄 한번 눕혀보고 그냥 죽이면 될 것 같은데.
가재들 다 부셨어요.
어, 실제로 터졌어.
가재들 다 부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 찌리리고.
기압탄 격발.
아, 까비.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또 이렇게 나갔다.
아, 아니 진짜 이거.
맞아 맞아.
아, 이거 진짜 고의 아닌데 이번엔.
이 정도면 과학임. <laughs> 이 정도.
설치해.
오케이.
어, 연막 빠졌는데?
아, 아무튼 한다 씨발.
해요. 저 기압탄 깔아놨어요.
상관없다. 아, 이 미친. <laughs> 아, 미쳤냐.
기압탄 연기.
아니 미쳤냐고.
콩이 밟음?
연막 더 없어요?
네.
저 연막 아님.
아,
이게 저렇게 작용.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그래도 킨더게 위치 하나 찾았잖아. 인정? 어, 인정.
놈들이 또 이거 2층 어디 짱 박혀 있을 거야. 여기 카카니코. 어, 카칸 새끼. 이렇게 쏘는구만. 남자가 따로 없어.
카카 부상.
오, 나이스.
어, 뭐야, 깜짝아. 와, 너 죽을 뻔했어. 카카 요 밑에 부상.
어, 뭐야, 어디야?
한 명 뚫었는데. 닭은 죽었고 닭 옆에 있던 애 얘거.
아, 이게 맞고 죽는다고?
내 뒤쪽 계단에 카베.
아.
아니 이거 뭐 애쉬 뭐하냐, 그냥 쳐다보고만 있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OpFor last stop standing.
애쉬 빠바바 움직여라.
유탄 하나 남았나? Nice.
OpFor eliminated.
애쉬 그냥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Online and active.
어, 뭐야? 에? 뭐야? VIP 룸에 있다 사람. VIP 룸에 밴딧 있어. 어, 그거 앞에 방금 봤지?
아.
나이스. 글라즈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맞아.
근데 글라즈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글라즈가 여기 있어요.
<laughs>
글라즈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어커고만 있으면 됨.
똥! <laughs>
OpFor eliminated.
아, 뭐야, 저 기절이었네?
언제요?
아까 prefire 할 때 여기 올라오자. 아, 이거 뚫어야 되는데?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뚫어드릴까요?
아까 2층 있는 의미가 없는데? 당연히 이쪽 와가지고. 아, 오케이.
우리 스포크가 죽었어!
오, 죽어야지. 수술 좀 해주실래요?
피 얼마예요?
10.
어, 뭐야? 아, 월샷이다.
일로 와요. 아, 잠깐만.
아니, 내 뒤에서 들어왔네?
더 있는데 아직?
You're exposed.
어떻게 들어와, 씨발년아.
잠깐만, 저 추적 중이에요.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OpFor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You have been exposed.
아, 씨발, 안 떴어.
뒤에!
아, 핑카. 핑카 shotgun인 것 같은데, 핑카 shotgun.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오.
어디에요?
아, SMG 반동.
반동.
You have entered controlled area.
이거 나가봐, 그냥, 왼쪽으로.
Leave now.
<laughs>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와, 씨발! 사회! 아! 아, 깜짝 놀라라, 씨발! 그 발소리도 안 나고 사람 죽이면 어떡해요.
아, 저거 당한 거구나, 신문.
어.
앞에 캐슬벽 막혀있는데.
새끼 미친놈. 캐슬벽을 몇 개째 쳐막는 거야? 이거 하나 한번 부쉈는데 다시 막았네.
드론 깨졌거든. 없어요?
나 발 쪽에 아까 있었는데. 와우.
아, 놀래라 씨.
와.
Device in position.
그 기압탄 싸놨어요?
어?
기압탄 격발.
아, 내 눈.
<laughs> 저거 그 트랩 설치해놓은 거 거기 죽었다.
와.
어, 잠만 나 피.
One OpFor remaining.
알리바이 컷. 프로스 어딨냐?
안에 있네. 안에 왼쪽 끝에.
와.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반피야.
그 안에 있어요.
15 seconds. Hostage secured. Hostage has been
아이고.
이거 죽으면 노림.
Hostage KIA.
국룰이지 국룰.
국룰. 와.
안쪽 들어왔어요 지금.
애쉬랑 들어와서 하면 애쉬랑 준비야.
Be advised, OpFor has located the bomb.
신문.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와.
뒤로 돌아가는 거 봐.
Last stop standing.
아이고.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너무하네.
나이스.
아이고. 씨발놈아.
와, 점수
저 눈이
예, 맛있어.
Successful.
맛있다.
와, 점수
어.
씨발, 다 잡아줬더니 이 새끼 배신해버려.
아니, 신문 내줬잖아.
씨발, 3명 잡았더니.
다시 밖을 뺏겠다고 혼나는 거야.
저럴라고 카베이라 있음. 저럴라고 신문이다. 저 신문에 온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다 오는 거 봐.
호행.
외부적.
호행.
<laughs> 15.
와, 난장판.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계단에
이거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저 테니 앞에 전방.
로드롤러다.
선생님, 맛집이라 하길래 왔습니다. 선생님, 맛집이라면서요. 가봤어?